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지 않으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너희가 말하여 많은 많은 왕이 몸이니 이는 우리가 그들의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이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탐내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하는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상제물을 먹는 문제와 관련해서 고린도전서 팔 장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상제물과 관련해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사도 바울은 신절에서 우상제물을 먹는 문제와 우상숭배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 새벽에 말씀을 살펴봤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게 배신의 아픔을 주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괴롭게 하는 자들은 사도 바울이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정식 제자도 아니고 교회로부터 사도적 지원을 받지 않는 것으로 볼 때 아마 사도로서 결격 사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이들은 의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향해서 내 사랑하는 자들이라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우상신전에 둘러싸여서 고통당하는 이 성도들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배신과 서운한 마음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타락한 도시에서 믿음을 지켜 몸부림치는 이 성도들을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자기에게 상처를 주는 교회이지만 그래도 품고 안아야 하고 사랑해 주어야 할 성도로 바라보기를 결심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와 동시에 사도 바울은 성도를 사랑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 메시지를 또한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회적 관계가 깨질지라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결국은 결론을 내립니다. 전 시간에도 계속 설명했지만 이 사도 바울은 우상 제물을 먹어야 하느냐 먹지 말아야 하느냐 답을 단편적으로 주기보다 이 질문을 하는 자들의 의도를 파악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우상 제물을 어디서 먹으며 그 장소에 따라 먹을 수도 있고 먹어서도 안 된다는 경우를 또 나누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고린도전서 전체 문맥과 당시 정황을 살펴보면 우상 제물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보다 어디서 누구와 함께 먹느냐가 사도 바울에게 더 중요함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많은 고기와 음식물들이 신전에서 한번 신들에게 바쳐진 우상 제물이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한번 바쳐진 제사 음식이 시장에 나와서 팔려졌기 때문에 시장에서 우상 제물과 그렇지 않은 음식을 구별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나온 우상 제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미 답, 답을 줍니다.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모임을 할 때 보통 신전에서 주로 모였다고 합니다. 고신대 신약학 교수인 최승락 교수에 의하면 이 고린도 신전 안에는 세 개 정도의 식당이 있었다고 합니다. 각 식당마다 열한 명 정도의 식사를 할 수 있었고 여기서 사람들이 제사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행사가 있으면 가까운 지인이나 친척들에게 초청장을 발송을 하고 우상 신전 안에 이 식당에서 모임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 초청을 거절하게 되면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겁니다. 더 어려운 것은 오늘날 회사 조합과 같은 이 길드라고 하는 조직이 각 도시마다 이런 게 있었는데 같은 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길드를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각 길드마다 수호신을 두었고 그 수호신이 있는 신전에서 우상숭배를 하고 보통 회합을 가졌습니다. 이때 참석하지 않으면 길드에서 쫓겨나거나 꼭 들어야 하는 공지나 자료를 얻지 못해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거짓 교사들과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우상제물을 먹어도 된다라고 말하면서 이 우상제물을 먹는 것이 큰 문제가 아니라고 하자 사람들이, 교인들이 그 말에 귀를 기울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런 현상이 계속 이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기독교인이 술자리와 유흥을 거부한다는 이유로 보수적이고 고지식한 사람으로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상의 문화 속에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 성도들의 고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그들이 보아야 할 손해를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우상숭배하는 죄를 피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어려운 상황을 시험이라고 말하고 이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능히 감당하여 주실 것이라고 또 권고하고 있습니다. 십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성도가 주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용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시험은 유혹이 아니라 믿음을 확인하고 더 강화시켜 주시기 위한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인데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미쁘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시험을 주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주셔서 성도로 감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 이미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교회입니다. 이 한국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험을 감당하고 이겨낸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유교가 얼마나 기승하였고 조상숭배 사상이 얼마나 이 땅을 점령하고 있었는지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러나 주와 복음을 위하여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교회는 제사를 끝까지 우상숭배로 규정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결코 물러서지 않고 여기까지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모욕과 손가락질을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친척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였고 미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상제사를 피하고 주를 위하여 시험을 감내한 믿음의 선배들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말씀을 지켰던 성도의 헌신이 오늘날 한국교회를 세계에서 우뚝 성장하게 하였고 성경을 무오한 권위로 가르칠 수 있도록 교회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한국교회는 말씀대로 순종한 결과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알고 체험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며 그 권위를 인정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왜냐하면 체험을 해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시험이라고 말하지만 사도 바울이 제시한 이 길은 축복의 길이고 교회를 세우는 은혜의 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험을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의 삶을 세워주실 겁니다. 사도 바울은 십 장 십삼 절에 미쁘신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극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어려울 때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라고 선포해 주신 겁니다. 우상신전에 나가지 않음으로 인간관계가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가서 그 신전에서 우상 제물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상신전은 사단과 교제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과 주님의 교회에서 교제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성도와 교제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한 지체된 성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이 만찬 가운데 서로가 성령 안에서 한 몸 공동체이기 때문에 다른 더러운 공동체에 다시 가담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며 주 안에서 교제하는 성도가 우상, 우상 제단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우상도 섬기, 숭배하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하나님과 우상을 섞어 믿다가 망한 출애굽 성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과 바다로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광야에서 신령한 만나를 함께 먹었고 신령한 반석에 나오는 생수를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놀라운 교제를 했던 이 출애굽 성도들이 다수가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뛰어놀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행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로 죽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뱀에 물려 죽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례를 나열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들이 교만해져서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을 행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게 되면 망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안에 나는 안다라고 말하면서 지식을 자랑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 교만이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과 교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 이 교만한 지식이 영혼은 구원받았으니 육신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서 음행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 성경을 통해 그들의 최후가 어떠했는지 밝히고 있고 우상 문화에 둘러싼 성도들이 우상제를 피하도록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십 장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은 상당히 어려운 구절입니다.
어, 총신대 신현우 교수는 이 한글 성경이 오해의 여지가 있도록 번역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 가능하다라고는 이 주장에 대해서 이 본문을 그대로 보게 되면 마치 사도 바울이 동의, 이 부분에 동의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신현우 교수는 이십삼 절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자, 너희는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 너희는 모든 것이 가하다고 주장을 하는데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라고 번역하는 게 더 맞다라고 이분은 주장을 합니다. 이 신현우 교수의 번역은 전체 문맥상으로 볼 때 사도 바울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도록 의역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하는 이 주장은 지식을 자랑하고 우상제물을 먹어도 된다고 하는 이 주장하는 사람들의 슬로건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들의 주장에 완전히 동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속을 구별해내지 못하는 그들의 무지함에 대해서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말씀을 근거로 경고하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 장 이십삼 절에 모든 것들 중에 유익하게 하고 덕을 세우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늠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게 바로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여러분, 성도의 삶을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덕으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우상제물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답을 요구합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방법이 뭐냐? 결국 성도를 사랑하는 것과 연결되리라는 겁니다. 아마 그 당시에 고린도 교인들은 이 문제가 성도를 사랑하는 것과 연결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 사랑에 대해서 이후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다시 한번 또 언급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라고 사랑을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사랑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이 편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섬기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율법의 핵심 중에 하나이고 바로 이웃사랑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웃사랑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언급도 이 본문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 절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이웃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이 같이 나옵니다. 다른 성도의 유익을 위하여 자기 권리를 내려놓는 이 섬김은 결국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행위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사랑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성도가 만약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고 자기 지식을 자랑하며 성도의 믿음에 장애물이 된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이 사람의 고백은 무효이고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상제물을 먹느냐 먹지 말아야 하는 이 문제 안에 숨겨진 교만과 분노와 그리고 미움을 보셔야 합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조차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술수가 여기 문제에 있습니다. 이런 악한 일을 고린도 교회 성도 가운데 일부 사람들이 세상 지식을 자랑하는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자들이 교회를 나누고 우상숭배의 문을 조금씩 열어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비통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고린도 성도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속을 구별하며 동시에 약한 성도의 양심과 믿음에 대해서 교회가 어떤 책임을 가져야 하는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시장에서 파는 우상제물은 양심을 근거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전에서 참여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인간관계를 멀리해야 되느냐? 자, 그렇다면 일반 불신자가 신전이 아니라 가정에서 초청을 하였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답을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불신자 집에서 초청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이 이것은 신전에서 바쳐진 음식이라고 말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의 원칙을 적용해서 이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사랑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도전과 시험과 훈련이 여러분 앞에 있을 겁니다. 이때 여러분은 말씀을 돌아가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도 거룩함과 말씀의 온전함을 실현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기 지식을 자랑하거나 세속 가치를 은연중에 주장하게 되면 교회는 어려워집니다. 그러므로 기도와 말씀으로 다른 성도의 유익을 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날 이 주님의 영광을 기대하고 거룩한 성도로 채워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